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트레이딩 플라자에 있는 beach ball을 찾아볼까 하는데요. 네, 첫 번째 이 big beach ball은 이렇게 위에 올라가시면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beach ball이 무엇이? 이 rusty beach ball은 어디였지? Rusty beach ball은 여기에서 뒤에 있습니다. 왼쪽 뒤에요. 여기 이렇게 뒤에 이런 rusty beach ball이 있고요. 네, 세 번째 beach ball은 Toxic beach ball. 이렇게 marketplace를 지나서 여기 있습니다. 하고 치즈 beach ball은 위에 있고요. 여기에 반대쪽, 여기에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 치즈. 하고 wild beach ball은 여기 있고요. 다음에 이 grass beach ball은 여기에 있고요. 이브 beach ball은 여기 폭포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뒤에 대놓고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하고 egg는 이게 조금 찾기가 어려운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가로등이 있는데 와, 얘만 유일하게 egg 하고 beach ball man은 이런 바위에 있는데요. 아니, 바위가 아니라 요거는 조그만 비치볼. 네. 그리고 아까 그 뮤잉 이런 비치볼은 이 비치볼맨. 얘는 바위에 있어요. 바위. 잠시만요. 이게 바위에 있었는데 마켓플레이스 여기 떴네요. 여기 마켓플레이스 오른쪽 여기 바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glitch beach ball은 찾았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